좀 피곤하지만 계속 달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퇴근하고 와서 밤 여덟 시 이후에 퇴근해서 늦은 저녁을 먹고 한 아홉 시부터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데, 어, 한 시간 이십 분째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어쨌든 뭐 하이 퀄리티의 영상이 아니라 브레인스토밍 정도니까, 어, 그리고 내일 저 쉬거든요. 그래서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누구랑 얘기는 한지는 모르겠어요. 저 스스로랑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겠네요. 네. 블로그를, 드디어 블로그를 하면서, 어, 여러 번 언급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로 오게 됐습니다. 어, 바로 우 프로젝트입니다. 자, 우 프로젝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모자이크 해야겠네요. 우 프로젝트 영상은 모자이크. 자, 이게 우 프로젝트의 시작인데요. 어, 이게 저고, 이게 지금까지 입 아프도록 말했던 성민이 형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이 년부터 이 년이 닿아서 지금 이게 이천십육 년이니까 한 사 년 정도, 어, 아주 친해지고, 어, 깊은, 어, 깊은 대화도 많이 하고, 어, 그랬던 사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성민이 형이 저한테, 이 형이 되게 조근조근 말하거든요. 어, 지금 이게 지금은 없어진 홍대 앞에 스타벅스입니다. 어, 지금 요것도 없어졌는데 뭐 어쨌든 여기 스타벅스에서 충인아, 우리 졸업하기 전에 젊을 때 미친 짓 한번 하자 라고 <laughs> 이날 저한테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 정확한 상황은 제가 뭐 완벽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물어봤겠죠. 그럼 뭔데요? 했더니 맨 처음에 이 형이 뭐라고 제안했는지도 솔직히 지금 지-, <laughs> 기억은 잘 안 나요. 뭘, 뭘 하자고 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저랑 프로젝트를 하나 하고 싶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좋다고 했고, 어, 누가 먼저 제안을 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두 명이서 아주, 어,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탐구를 해보자라고, 어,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것. 이 주제는 지금도 여전히 어쩌면 거의 매일, 어, 제 머릿속을 스치는 주제이기도 할 만큼 정말 정말 저나 성민이 형에게 이제 중요한 주제이고 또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중요하다고 여길 수 있을 만한 주제인데, 과연 우리의 것이 뭘까? 어, 이런 이, 이것을 이제 탐구하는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은 이제 우리의 것 할 때 그 우리, 우리에서 우를 닦고 그 뒤에는 이제 빈칸을 하나 더 써요. 아래쪽 짝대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빈칸을 둔 의미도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마 우리가 여기에 뭘 채워야 할지를 이제 함께 생각을 하자라는 그 상징적인 의미에서 우리의 것은 무엇이다 라고 뭔가 이렇게 찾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비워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됐고, 어, 일주일에 아마 한 번 정도 만나서 같이 대화를 나눴던 걸로 기억을 하고, 어, 아마 이제 주된 흐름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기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것이 무엇인지와 관련된 그, 그 주제와 관련된 글은 뭐 뭐든지 상관없는데 글을 하나씩 쓴 자, 그리고 같이 만나서 그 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인증샷을 하나 남기자 해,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뭐 브이는 큰 의미는 없었던 것 같, 같은데 이제 똑같은 포즈로 만날 때마다 인증샷을 남기자라고 해서 이런 포즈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이거를 일종의 책처럼 엮어놨다는 것을, 어, 깨달았어요. 까먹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가 마무리될 즈음에는 또 학교 때문에 우리 둘 다 바빴어요. 그래서 사실 마, 마무리될 즈음에는 우리 둘이 이제 후배들 앞에서 강, 좀 이렇게 강연을 한다거나 이런 것까지도 좀 염두를 했었는데 그런 것까지는, 어, 이어지지 못해서 그 아쉬움을 담아서 이렇게 좀 엮었던 게 아닌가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두 청년이 느끼고 고민하는 현 시대의 한국스러움이 뭔가, 우 프로젝트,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약 일 년간 진행된 우 프로젝트에 대한 기록이다. 우 프로젝트는 홍익대학교 건축대학에 재학 중이던 나와 성민이 형이 대체 한국스러움이란 게 뭘까에 대한 생각을 다뤘던 사적 모임이자 작업의 이름이다. 우리의 것, 우리의 멋에 대한 주제부터 우리는 누군가에 대한 질문에 이르기까지 성민이 형과 나의 대화 주제는 우리라는 범주 속에 속한 무엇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근데 그게 정확히 <laughs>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이름을, 어, 우 플러스 빈칸이라고 짓게 됐다. 어, 우 프로젝트는 두 가지 정기적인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하나는 매월 규칙적으로 모임을 가, 아, 매월 모임을 가졌군요. 모임을 가지면서 한국성과 관련된 대화를 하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매월 한국성과 관련된 한 개의 주제를 각자 글로 작성해서 블로그에 올리는 거였다. 아, 매주가 아니고 매월이었네요. 네. 하긴 매주로 하면은 뭐 글이 백 개가 넘어야겠죠? 자, 그리고 비정기적인 행사로는 다양한 지역을 함께 다니면서 도시나 건축, 그 밖에 사회, 문화, 역사, 지역상품, 디자인에 대한 고찰을 하는 거였는데, 대표적으로는 이천십칠 년 이월과 칠월에 각각 한국과 일본을 여행했던 것이다. 우 프로젝트의 목적은 한 가지가 아니었다. 물론 건축에 몸담은 사람들로서 한국적인 건축 공간은 어떠해야 하는가를 찾는 것이 주된 관심사이기는 했으나, 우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팀을 결성하고 진행했던 많은 경험이 그 자체만으로도 삶의 큰 양분이 되었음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러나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때 십이, 십이 개월 분량의 글을 엮어서 책으로 만들고 그간의 경험을 정리해서 아키텍처 번외 강연을 하자는 당초의 계획은 졸업 전시나 졸업 논문에 매진해야 했던 시기와 겹치게 돼서 끝내 이루지 못한 채로 프로젝트가 마무리됐다. 따라서 일 년이 조금 지난 이 시점에 뒤늦게나마 그간의 자료를 정리해서 작은 책으로라도 엮어보려고 한다. 비록 시간이 지나는 동안 알쓸신잡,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우리와 유사하거나 더 깊은 내용을 다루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신한국성에 대한 인지도와 공감대는 향상되었지만, 어, 여전히 다양한 사람들의 한국성에 대한 견해는 축, 아, 겨, 어, 여전히 보다 다양한 사람들의 한국성과 관련된 견해의 축적은 여전히 유익하다고 생각된다. 어, 이때 이제 글을 참 잘 썼는 것 같은데요. <laughs> 뭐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은 있지만, 어, 지금 저렇게 쓰라고 하면은 못 쓸 것 같은데.
자, 이 영상은 아마 이걸 다, 이거 가볍게 넘어가고 싶진 않아요. 저도 이거를 그때 이후로 잘 읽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어, 하나하나 좀 읽어보고 싶은데 이거는 좀 규칙을 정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아무래도 한 달에 하나 했다고 했으니까 글이 목차가 아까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둘, 스물둘, 스물두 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은, 음, 한 네 개, 네 개, 네 개 정도로 나눠야 되나? 뭐, 예, 아니면 분으로 나눌까요? 지금 십 분 했으니까, 어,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십 분 타이머 맞춰줘.
십 분 타이머를 시작할게요.
자, 이거는 좀 끊어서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삼 일 우 프로젝트의 첫 글은 내가 해서 제가 시작을 했네요. 글 이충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면에는 이게 제가 화질을 좀 낮게 설정을 해서 이게 글이 잘 안 보이네요. 어, 이거를 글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보이죠? 글 스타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가오카 겐메이처럼 해보자. 그 정도가 무난할 것 같아. 무언가를 시작하는 일은 쉽지 않다. 특히 나같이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사람들은 처음부터 있어 보이는 것을 내뱉으려고 한다. 이미 머릿속에 무언가가 그려져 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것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으면 자꾸 망설이면서 시작을 못하게 된다. 어설프거나 미완성된 성과물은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이천팔 년 이래로 건축 설계, 그러니까 늘 크리에이티브한 성과물을 정해진 기간 내에, 어, 내야 하는 연습을 해오면서 그런 완벽주의 성향을 많이 무너뜨리기는 했다. 첫째, 머릿속에 있는 그것까지 도달하려면 무수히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깨달음. 둘째, 좋은 결과물은 여러 예상치 못한 문제를 거치며 처음 머릿속에 떠올린 그것보다 더 발전된 어떤 것이라는 깨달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젝트 우의 첫 글을 쓰는 나는 또 머뭇거리고 있었다. 좀 멋져 보여야 되는데, 좀 짜임새 있어 보여야 하는데 하면서. 비단 나만의 고민은 아니었을 거다. 모레까지 첫 글을 올리기로 했지만 아직 아무 글도 올라오지 않은 걸 보니 성민이 형도 비슷한 성향인 듯 하다.
어, 아니에요. 이 형은 정말 대단한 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할 형이 아닙니다. 이 형은 해가 갈수록 참 대단한 사람이더라고요. 어쨌든 우 프로젝트는 건축 공부를 마무리하는 두 명의 학생에 의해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디려고 한다. 한 명은 나고 다른 한 명은 나보다 네 살 많은 성민이 형이다. 최근 많은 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해보려고 노력했다. 근데 아직까지는 명확한 문장이 나오질 않았다. 우리는 그저 한국의 잃어버린 정체성을 찾는 작은 시도를 해보고 싶다. 우리가 사는 한국은 얼마나 한국적일까? 삼십 년도 살지 않은 내 짧은 기억 속에도 한국은 그리 잘 사는 나라가, 나라가 아니었는데 어느덧 경제 강국이라면서 나름 잘 사는 나라에 속한다더라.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는 얼마나 많은 코리아스러움이 있을까? 과연 코리아스러운 것은 뭘까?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나름대로의 생각을 풀어놓는 공간으로 이 우 프로젝트를 활용할 것이다. 우 프로젝트는 우리는 누군가, 우리의 것, 우리 하여튼 우리만의 무언가를 찾고 싶은데 그것이 무엇인지는 아직 몰라서 우라는 단어 옆에 공간을 비워뒀다. 나는 개인적으로 우땡이라고 소리내어서 읽는다. 아, 그때는 우땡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우땡 프로젝트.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겠다. 그래도 입에 잘 붙고 친숙하면 됐다. 아, 지금은 우 프로젝트라고 부르게 됐다. 아니, 되게 책같이 썼네요. <laughs> 진짜 책같이 썼는데? 우 프로젝트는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까지 매월, 어, 한 개씩 메인 포인트를, 메인 포스트를 작성할 것이다. 나는 물건에 비중을 둘 것이고 성민이 형은 공간에 비중을 둘 예정이다. 어, 이런 얘기까지 했었나 보네요. 두 명이서 작성하는 것이니 일 년 뒤에는 총 스물네 개의 글로 이 공간이 채워지지 않을까 싶다. 너무 딱딱하거나 어렵지 않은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시각으로 바라본 한국성을 다룬 글들로 말이다. 하면서 제 글이 끝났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았네요. 만들어가는 한국스러움. 글, 이, 어, 뭐야, 또 내 거야? Found 무지. 한국의 쟁반. <clears throat> 얼마 전 무인양품에서 파는 쟁반이 우리나라의 전통 쟁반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는 글을 봤다. 이미 있는 것을 베낄 때 대개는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서 원형의 감각이나 질이 떨어지기 마련이다. 그래서 모티브로 삼았다는 그 한국 쟁반을 찾고 싶어졌다. 한국에 그런 게 있었어? 라는 기대를 품으면서. 그러나 그 쟁반은 좀처럼 찾아지지 않았다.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까? 한국의 쟁반이라면 한국이라는 나라에 널리고 널리지 않았겠는가. 그것도 무인양품이 모티브를 삼은 모델이라는데. 그러나 한국에서 한국 쟁반을 찾기 힘든 것이 현실이다. 다이소? 한샘? 모던하우스? 자연주의? 아니다. 안타깝게도 한국 기업이라도 북유럽 쟁반은 있을지언정 한국 쟁반은 찾지 못했다. 대체 어디에 있을까 그 쟁반? 성민이 형이 말하기를 종로구 돈화문로에 가면 비슷한 것들이 있을 거라고 귀띔해줬다. 그래서 짬을 내서 가봤다. 서울 토박이가 아니어서 그런지 지도에 돈화문로라는 곳에 갔는데도 쟁반을 찾지 못했다. 다시 가서 더 넓게 돌아봐, 돌아다녀 봐야겠다. 만약 찾게 된다면 그 쟁반은 과연 무인양품의 쟁반보다 더 나은 질을 가지고 있을까? 디엔 디파트먼트 서울. 나가오카 겐메이라는 사람이 만든 디엔 디파트먼트라는 매장은 매장이자 운동이죠. 어, 어떤 이제 프로젝트죠. 중고 제품 중에 디자인의 가치가 뛰어난 것을 발굴해내서 판매를 하는 곳이다. 일본의 마흔일곱 개 오타났네요. 현마다 매장을 하나씩 채워서 그 지역만의 특색이 있는 좋은 디자인도 함께, 함께 발굴해내는 것이 목표인데, 현재 우리나라에도 진출해서 디안, 어, 어, 현재 우리나라에도 진출해서 어, 한국의 가마솥과 지프로 만든 각종 물건 등이 깔끔하게 전시되어 판매 중이다. 가마솥, 집, 어, 소위 젊은 셀프 인테리어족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법한 이런 아이템들을 이곳에서는 시중 판매가보다 비싸게 판다. 어, 한국인은 주목하지 않았던 물건을 외국인이 주목을 하자 그제서야 멋지다면서 그것을 사는 상황인 것이다. 그곳에는 잉크똥이 나오기로 유명한 모나미 일오삼 볼펜도 판다. 누가 먼저인지 따져보진 않았지만 최근에서야 모나미 측에서 부가가치를 높인 모나미 일오삼 시리즈를 출시하고 있다. 블리자드가 그리고 세계가 보는 한국. 지난 오월 스타크래프트로 유명한 미국의 게임 회사 블리자드는 오버워치라는 게임을 출시했다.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서버가 마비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이 게임에는 이십여 명의 다국적 캐릭터가 등장을 한다. 각각의 캐릭터는 국적의 정체성을 강하게 띠고 있다. 어, 예를 들어서 철을 녹이는 기술을 가진 캐릭터의 국적은 철강으로 유명한 스웨덴이고, 표창과 사무라이 칼을 칼, 어, 사용하는 캐릭터는 일본이다. 그 중에 한국 캐릭터도 있는데 흥미로운 것은 로봇을 타는 프로게이머 출신의 아이돌이라는 <laughs> 것이다. 로봇은 대한민국 육군 소속인데 이, 이 게임 안에서 실제로 한국인 친구, 어, 그, 어, 자, 이 게임 안에서 로봇은 대한민국 육군 소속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실제로 한국인 친구를 둔 외국인이 있다면, 그, 특히 남자, 남자인 한국인 친구를 둔 외국인이 있다면은 한국과 군대라는 키워드는 매칭이 잘 될 거다. 그래서 잘했다는 거죠. 게다가 한국은 국제 게임대회 랭킹에서 우위하고, 우위이며 아이티 강국인데다가 한류 열풍으로 접하게 된 아이돌도 있으니 이 아이돌이면서 어, 프로게이머면서 이제 이 육군 소속의 로봇을 타는 이 캐릭터의 설정은 외국인의 시점에서 본 한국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는 셈이다. 어, 일본이나 중국의 문화를 우리의 것과 비교를 할 때 한국인 입장에서는 쉽게 떠올리는 것들이 있다. 예를 들면 일본에 기모노가 있으면 우리나라에는 한복이 있어 라든지, 일본은 나무젓가락을 쓰지만 우리는 놋이나 철제 젓가락을 써 라는 것이다. 그러나 적어도 블리자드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은 인식이 안 되나 보다. 일본, 일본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 전통 용 문신 어, 스티커를 만드는 반면, 이 스티커라는 건 게임 안에 이렇게 스티커라고 불리는 뭔가가 있거든요. 어, 한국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고깃집에 있을 법한 소주 포스터를 <laughs> 만들어놨다. 일본형 캐릭터는 합장을 하거나 뭐 묵념을 하는 표현이 들어가 있지만 한국형 캐릭터는 홀로그램으로 캐릭터 주변에 크크크크크, 눈웃음 등의 문자가 뜬다. 기가 막히죠? 지금 생각해도 기가 막힙니다. 좋은 의미에서 아주 기발한 것 같아요. 한국성, 전통을 알리는 것이 전부는 아닌 듯하다. 한복, 김치, 국악, 태권도, 비빔밥. 우리나라가 경제 성과를 이룬 후에 뒤늦게 우리의 것을 보존해야 한다면서 열을 올리고 있는 것들이다. 그러나 우리는 현재 한복을 입지도, 국악을 엠피쓰리로 듣지도, 태권도를 취미생활로 즐기지도 않는다. 그렇다면 현재 한국을 대표하는 한국성이란 과연 무엇일까? 어쩌면 아파트 단지, 그리고 고깃집의 의자 뚜껑을 열어서 짐을 넣는 행위, 어, 우리나라의 와이파이나 인터넷 문화, 한국의 대중가요, 한국의 대중 패션 등이 어, 아마 한국성, 한국을 대표하는 한국성이지 않을까. 부드럽게 이어져 오는 전통을 잃을 수밖에 없었던 한국. 어, 이것들은 다 제목이네요. 조금 더 진하게 썼으면 좋았을 것을. 조선시대에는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를 맞아서 끝을 맞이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는 일본 및 서구 문화를 받아들이게 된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는 미국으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근대화를 어, 계속해서 이루어 간다. 그것에 대한 선택권은 별로 없었을 것이다. 전쟁 폐허에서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것을 챙기는 법을 몰랐다. 더 효율적이고 세계적으로도 검증받은 건축 기법이나 생활 양식을 모방하는 방법 이외에는 여유롭게 공부할 시간이 없었을 것이다.
해외 것이 무조건 좋다고 달려드는 모습도 그리 탓하고 싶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하기 쉬웠던 여건이었을 것이다. 괜찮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를 모색해 나가면 된다. 이때 저는 지금의 저보다 훨씬 너그러웠네요. 지금은 답답해 죽겠는데. 어쩌면, 어, 과거와 현재를 효과적으로 잊지 못할 수도 있다. 왜냐면 그 사이는 실제로 비어져 있기 때문이다. 한옥에다가 양식 화장실을 자연스럽게 융화시키지 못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 우리는 일본처럼 서서히 하나씩 들여올 수 있는 과정을 잃었다. 잃었다가 아니죠. 과정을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잃었다 정도로 보는 게 좋겠죠. 어, 우리나라의 정서적 의식 수준이 높지 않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 그러나 나는 그것이 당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제서야 경제적으로 여유를 좀 가지게 되니까 점점 의식 수준을 점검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기 때문이다. 어, 마-, 많이 생겨났기 때문에 들리는 소리인 거다. 뒤늦게 우리에게도 좋은 것이 많았다는 것을 느끼는 세대가 지금 세대인 듯하다. 순수한 우리말, 한국의 전통 의상 등을 이제 따지기 시작한다. 그러나 그렇게 순수한 것은 별로 없다. 그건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다. 영국의 건물 양식도 사실 유럽 각국의 것들을 베껴 만든 거다. 유럽의 나라들이 다 그렇다. 언어까지도. 그러나 영국스러움, 독일스러움, 북유럽스러움은 여전히 존재는 한다. 계속해서 생활해 나가면서 그 민족이 더 즐기고 익숙해하는 요소들을 덧입혀가는 것이다. 저는 지금도, 지금 이제 다가가고 있는 이 주제가 있거든요. 정의가. 지금도 이거에 많이 공감을 합니다. 제가 쓴 글이라서 뭐 당연한 소리겠지만, 어, 이때 이후로도 계속 이대로 비슷하게 사고를 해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한 사회가, 어떤 한 나라가, 어떤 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즐기고 익숙해하는 요소들이 곧 그 지역의 정체성이다, 그 지역스러움이다 라고 저는 이 프로젝트 이후에 정의를 했었거든요. 어, 한국스러운 게 뭘까? 여전히 모르겠다. 이제 시작이다. 쉬운 분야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정답이 있을 것 같지도 않기에 너무 마음을 무겁게 가질 필요는 없겠다. 이게 이제 무인양품 매장에서 본, 어, 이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일본에서 봤으면은 더 신뢰가 갔겠는데 이게 한국에서 봐서 얼마나 신뢰가 드는 쟁반인지는, 이 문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써져 있었거든요. 나뭇결이 아름다워 가구의 소재로도 사용되는 물푸레 나무를 사용한 트리 시리즈인데 한국의 쟁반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개발된 상품이다. 한국의 쟁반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일본의 쟁반. 그러나 정작 한국에서는 한국의 쟁반을 찾기 어렵다. 자, 제 글만 보다가 끝나버렸네요.